안녕하십니까, 청주 박원장입니다. 이전에 영상 하나 올렸었는데 제가 편집하면서 제 얼굴 보면서 하는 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이렇게 1인칭 시점으로 바꿔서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날씨가 너무 추워져 가지고 요즘에 리쥬란 찾는 분들이 많아서 오늘은 리쥬란에 관련해서 설명하는 영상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전에도 제가 리쥬란 HB 맞지 말라고 그렇게 영상을 올렸었는데 조금 더 자세하게 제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리쥬란에는 이제 뭐 여러 가지 종류가 있죠. 제일 대표적인 게 이제 리쥬란이라는 그냥 일반적인 오리지널 리쥬란이죠. 그 다음에 눈가에 맞는 걸로 나오는 리쥬란 아이라는 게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리쥬란 HB라고 해서 그나마 이제 가장 최근에 나온 건데, 이렇게 총 원래는 4가지가 있는데 이렇게 3가지가 주로 많이 쓰이고 있고, 오늘은 이제 각각에 대해서 어떤 차이점이 있고 왜 이런 HB가 또 새로 나왔는지 거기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이제 가장 먼저 나온 게 이 리쥬란이에요. 리쥬란은 보기와 마찬가지로 가장 덩치가 큽니다. 그래서 이거를 뜯어보면 이렇게 뜯으면 이런 식으로 리쥬란 주사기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. 이 오리지널 리쥬란은 이렇게 기본 용량이 2cc 단위로 있고요. 손주사할 때 쓸 수 있는 니들도 이렇게 두 개 동봉이 되어 있습니다. 리쥬란은 워낙 유명한 제품이다 보니까 이렇게 뒤에 핸드폰으로 태그하게 되면 정품 인증 이벤트도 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 한 박스에는 이렇게 2cc짜리가 두 개가 동봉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리쥬란 HB랑 리쥬란 I는 1cc짜리가 하나씩 동봉이 되어 있습니다. 각각의 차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, 얘는 이제 2cc짜리고, 이제 리쥬란 하면 이제 PN 성분, 이 주 성분입니다. PN이 이제 리쥬란으로서 항염 효과 그리고 보습 효과를 나타내는 그 성분인데, 얘는 1cc당 20mg 아마 들어있을 겁니다. 20. 1cc당 20 들어가 있으니까 이거는 2cc가 기본 용량이라서 40이 들어가 있겠죠. 얘는 리쥬란 I인데 얘는 1cc당 그 유효 성분이 20 들어가 있습니다. 당연히 기본 용량 얘는 1cc라서 한 주사기에 20이 들어가 있겠죠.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리쥬란 I랑 일반 리쥬란이랑은 농도가 똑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이제 이놈이 문제입니다. 이 리쥬란 HB라는 게 우리가 얘기하는 PN 성분이 절반밖에 안 들어가 있습니다. 그러면 그 나머지는 뭐가 차지하고 있냐? 바로 PN10이랑 히알루론산 그리고 리도카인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HB랑 얘랑 비교했을 때 농도가 두 배가 차이가 나겠죠. 얘가 절반밖에 안 되는 농도입니다.
근데 사실 얘가 조금 더 비싸요. 원가도 비싸고 똑같은 cc로 비교했을 때 시술 단가도 얘가 더 훨씬 더, 대부분 제가 알기로 비쌉니다. 뭐 싼 데 있으면 저한테 얘기를 해주시면 되고요. 그러면 이 PN 성분도 적은 애를 얘를 왜 맞냐? 아까 제가 얘기했던 대로 리도카인 자체적으로 좀 섞여 있다 보니까 얘가 조금 덜 아픕니다. 손주사로 맞았을 때. 그러면 핵심은 얘가 안 아프려고 얘를 맞는 건데, 이 리쥬란을 안 아프게 맞을 수 있다면 당연히 얘가 무조건 가성비가 좋습니다. 그래서 저는 저를 포함해서 저희 서울뷰 원장님들은 이 안 아프게 놓는 방법을 많이 연구를 해서 안 아프게 놓는 방법으로 주사해드리고 있고, 뭐 이걸로 하셔도 됩니다. 이거 자체적으로 또 뭐 PN이 절반밖에 안 들어가 있긴 하지만 제 얘기는 좀 그런 리쥬란 자체의 특성인 효과를 유도하기 위해서는 얘는 조금 가성비가 안 좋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그거는 뭐 각자 취향입니다. 손주사가 좋다라는 사람도 있고 기계주사가 좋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지만, 저는 이제 같은 용량이라든지 또는 같은 가격을 가정했을 때 저는 무조건 기계주사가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안 아프게 할 수 있다면 이것보다는 이게 더 좋겠다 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입니다. 아무튼 오늘 뭐 리쥬란에 대해서 알아봤고요. 요즘에 워낙 갑자기 날씨가 추워지다 보니까 리쥬란 찾는 분들이 많아서 간단하게 오늘 집에서 이렇게 설명드리는 영상 찍었고요. 다음에는 또 리쥬란 하면 떠오르는 스킨 부스터인 쥬베룩, 그리고 쥬베룩 볼륨, 제가 진짜로 좋아하는 시술인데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뭐 궁금한 점 있으면 언제든지 저희 서울뷰 의원에 연락을 주신다거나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